식이치료하는 외과의사 송재현입니다. 오늘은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제가 처음에 시작하게 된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요? 저희가 이 식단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거는 다이어트라든지 또는 다른 치료를 먼저 시작했던 건 아니고요. 제가 주로 많이 보고 있는 환자분들이 바로 암 환자분들이었거든요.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식단들을 계속 공부를 했던 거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이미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하기 전 또는 치료하고 이후에 저를 찾아오면서 다른 방법들과 또는 또 보존적인 치료를 원하셔서 오셨기 때문에 어떤 식이요법으로 더 건강하게 도와드리는지가 되게 주 관심사였어요. 많은 분들이 암 환자에는 이 식단을 무조건 해야 된다, 기존에 다른 걸 했기 때문에 그대가 암이 자란 거고 이렇게 돼버린 거다, 그래서 현미채식만이 답이다, 또는 거슨요법만이 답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선택한 이유는 이것만이 꼭 정답이라서 선택한 건 아닙니다. 의사들이 어떤 식단을 선택하게 될 때는 이론적 근거가 좀 더 탄탄하고 실질적으로 그것을 적용해 봤을 때 정말 좋은 효과들이 나타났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누가 해보니 좋았더라, 또 누가 해보니 많이 좋아졌더라, 또 이 책을 보니 좋아졌더라 하는 것만으로 의사들은 그렇게 식이요법을 선택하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책들이 많이 나와요. 암 환자에 대한 식이요법에 대한 책이 많이 나오지만 사실 책은 누구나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유일하게 우리가 진리라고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많은 논문들과 그거에 해당한 우리가 식이요법을 선택하는 거죠. 그런데 또 아쉬운 게 있어요. 최근까지 모든 식이요법을 하는 논문들은 사실 설문지 조사로 되어 있는 논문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획을 짜서 이렇게 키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뭘 먹었느니, 1년 전에 뭘 먹었니, 이런 걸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잘못된 정보들도 있죠. 그래서 저희들은 이 논문은 정말 근거가 있는 논문인지 그렇지 않은 논문인지를 많이 선택하면서 찾아보게 됩니다. 저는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마음이 들었던 것은 첫 번째, 암이 성장할 때는 포도당, 즉 포도당을 젖산으로 바꾸는 대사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요즘 최근에 들어서는 암은 지방도 단백질도 다 에너지로 쓸 수 있다고 하는 논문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포도당이 젖산으로 바뀌는 것이 암을 가장 처음에 크게 자라게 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포도당을 줄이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얼마만큼 줄이느냐가 가장 중요한 키가 되겠죠. 현미채식도 그렇고 지중해 식단도 그렇고 키토제닉 다이어트도 보면은 셋 다 공이 포도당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거기다가 키토제닉의 이점은 뭐냐면 바로 포도당이 줄어드는데 그 포도당을 이용하게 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도 극도로 제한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슐린은 암을 성장하는 또 다른 하나의 키가 되기 때문이죠. 인슐린은 원래 포도당을 이용하는 호르몬이지만 성장에도 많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저탄고지, 즉 키토제닉을 공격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문제가 된다고 하는 분들은 IGF-1이라는 인슐린양 성장인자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인슐린하고 비슷하게 답아 있는 이 인슐린양 성장인자가 육류를 많이 먹었을 때 많이 성장할 수 있고 그것이 암을 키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육류를 많이 먹고 있는 키토제닉 다이어트는 암을 오히려 성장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죠. 논문을 살펴보아야 된다. 최근에 들어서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했던 논문들에 보면 IGF-1이 대부분 감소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에서는 단백질이 아니라 지방이 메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고 육류를 많이 먹는 식단들과 이 정식의 키토제닉을 혼돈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포도당도 줄이고 인슐린도 줄이고 인슐린양 성장인자도 줄일 수 있는 것은 바로 키토제닉 다이어트입니다. 더 나아가서 암을 키울 때는 염증이 아주 중요합니다. 염증이 많아지게 되면 암은 더 잘 자라게 되죠. 또 하나 염증을 많이 증가시키는 것은 바로 비만입니다. 살이 찌게 되면 이 지방세포에서는 많은 염증 물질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염증 물질들을 잘 치료하고 비만을 제거할 수 있어야 되는 식이요법은 또 암을 억제하거나 암을 예방하는 데 아주 중요한 식이요법이 되겠죠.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바로 비만을 해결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것, 바로 키토제닉 다이어트입니다. 최근에는 어떤 논문들이 나오냐면 이 키톤이라는 것이 포도당을 대체해주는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키톤 자체가 유전자의 발현, 그리고 발현된 유전자가 여러 가지 단백질을 생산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이런 후손 유전학에 관여를 하는 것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포도당을 차단하는 것만으로 효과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전자까지도 간섭하는 식단이 바로 키토제닉 다이어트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암 환자분들한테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선택하였고 치료에 적용하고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 암 환자분들한테 이 식단을 적용했을 때 염증 수치가 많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양이라든지 LDH, 젖산대사라는 호르몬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식단을 하지 않았을 때랑 제가 지금 하는 치료와 이 식단을 결합했을 때 효과가 훨씬 더 잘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식단들을 많이 들어보실 겁니다. 암 환자분들 중에서 또는 우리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다면 키토제닉 다이어트 한 번쯤 고민해 보시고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